준아, 유라 사랑하고 건강하고 주님 사랑하는 아이들로 자라길 바래.
영훈아 사랑하고 항상 건강하고 하나님 품 안에서 행복하길 바란다.
하나님 말씀 잘 목사님이나 교회에서 잘 듣고 맨날 바이블 읽고 기도하고 무럭무럭 잘 크기 바래.
민준아, 항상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길 바래. 사랑해.
사랑하는 온유야, 안녕. 엄마야. 주님 안에서 항상 건강하고 지혜롭게 밝게 잘 자라. 사랑해.
경아야, 우리 예쁜 경아, 우리 경아 올해도 예수님하고 좀 더 가까이 기도 많이 하고 친구들하고도 사이좋게 지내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그러자. 사랑해.
예, 예린아, 세린아, 아빠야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더욱더 건강하고 밝고 씩씩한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축복 아래 무럭무럭 건강하게 자라라. 안녕, 나중에 봐요.
시아사나 지금처럼 아빠는 건강하고 또 기도 잘하는 착한 아이 되어주세요.
모세야, 모세처럼 세계적인 지도자가 되고 건강하고 밝게 자라다오. 안녕.
민준아, 너무너무 사랑해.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존귀하고 지혜로운 자, 참된 의인으로 살아가기 원해요. 사랑해요.
나연아, 유민아, 어린이날을 맞아서 축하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여기 하나님의 말씀대로 잘 자라는 아이로 자라나길 기도할게. 사랑해.
아유나, 지금처럼 건강하게 자라고 그리고 밥도 잘 먹고 공부도 잘하는 하윤이가 됐으면 좋겠어. 지금처럼 똑똑하고 잘 놀면 좋겠어요. 안녕.
찬웅아, 찬미야, 주 안에서 항상 건강하고 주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아들딸이 됐으면 좋겠다. 건강하고 사랑해.
사랑하는 서영아, 서은아, 안녕. <laughs> 지난 한 해 동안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맙고 올해도 하나님 안에서 기도하는 예쁜 아이들로 더 건강하게 자라렴. 사랑해.
사랑해.
단영아, 예수님 안에서 예쁘게 건강하게 지혜롭게 모든 사람한테 사랑을 주고 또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받는 귀한 아이로 자라길 엄마가 기도할게. 안녕.
헤비 매튜, 하나님 속에서 무럭무럭 강건하게 잘 자라라. 아멘.
네, 사랑하는 자식아, 이렇게 어린이날에 엄마가 너에게 해줄 말은 정말 너 많이 많이 사랑하고 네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 엄마 늘 감사하게 생각해. 사랑해.
예준 예린 엄마야. 고마워. 엄마 딸 엄마 아들 돼줘서. 그리고 항상 하나님께 먼저 영광 돌리는 귀한 아들 딸 되길 바래요. 사랑해.
네.
승원아 안녕. 엄마야. 이번 돌아오는 어린이날 우리 승원이 또 하나님 사랑 많이 받고 또 하나님 축복 많이 받아서 건강하고 지혜롭게 잘 자라길 엄마가 항상 기도할게.
네.
안녕 은솔아, 아빠야. 은솔이 너무너무 사랑하고 어린이날을 맞아서 아빠가 은솔이한테 꼭 해줄 말 있거든. 은솔아, 엄마 아빠 너무 사랑하고 이뻐 건강하게 잘 크고 하나님한테 사랑 많이 받는 이쁜 딸이 되길 바래.
예나야 안녕. 아빠야. 어린이날을 통해서 아빠가 다시 한번 우리 예나에게 사랑하고 싶다는 말 하고 싶고, 항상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과 같이 열심히 주를 바라보고 같이 가는데 아빠가 계속적으로 예나 서포트하고 계속적으로 사랑하고 진짜 본이 되는 그런 아빠가 될게. 사랑한다.
성민아, 현지야, 엄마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 성민이 항상 주의 말씀대로 살고 승리하길 바래.
김수지 사랑해. 김태랑 사랑해. 우리 김수림 사랑해. 항상 교회에서 예수님 말씀 잘 듣고 잘 놀아. I love you.
세연아, 여태까지 건강하게 안 아프게 자라줘서 너무 고마워. 네, 기도 열심히 하고 말씀 잘 외우고 엄마랑 누나랑 또 싸우지 않고 건강하게 자라주기를 엄마 항상 기도할게. 사랑해.
이스텐 우리 이스텐 너무너무 사랑해. 우리 이스텐 너무 사랑해. 엄마가 I love you. 엘리야 사랑해.
원정아, 앞으로 건강하고 엄마가 많이 사랑해.
잘했어요.
사랑해.
진이야 사랑해. 아, 이런 거 해야 돼. 하나님 우리 항상 건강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이로 자라나렴. 사랑해.
은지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사랑해.
은하 늘 건강하고 하나님 안에서 항상 고백할 줄 아는 하나님 사랑을 늘 간직할 수 있는 멋진 애기가 되길 화이팅.
보배야, 시안아, 주님 안에서 아프지 않고 잘 자라라. 그러면
은준아 사랑해요. 너무 건강해서 좋고 너무너무 사랑해요. 화이팅!
사랑해 은호야, 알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혜연아, 하나님 말씀 잘 따라서 훌륭하고 튼튼하고 씩씩한 아들이 되어라. 혜연이 화이팅!
사랑하는 준이야, 라이언, 엄마 아빠의 사랑스러운 딸과 아들로 태어나줘서 너무 고맙고 앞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훌륭한 아이로 자라길 바란다.